그리고요. 네, 그두 <laughs> 네, 번째 마지막인데요. 저희가 식 민냐나 의식에 대해서도 똑같은 구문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네, 민냐나 아나다 민냐나 자히당 비카베 아따 아바미싸나이당 민냐나 아바다야 상마떼냐 라페타자 민냐네 에왕네 민냐나 모투에왕네 민냐나 마홈아호시디 자 동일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다른 것이 민야나가 달라요. 주, 예, 요 주어만 다르죠. 민야나는 중성명사 싱글로 넘미나티브 민야나이 되겠고요. 그 아나타는 무하고요. 그리고 어뭐 여기 히 히당은 히 왜냐하면 아나타는 히와 플러스 히당 히당은 중성, 싱글로, 넘미나티브 형태가 되겠고, 그리고 비카, 베는 비쿠의 남성, 플로럴, 보코티브가 되겠습니다. 아따는 자라는 의미이고, 여기서는 남성, 싱글로, 넘미나티브겠죠 음, 민현아가단수로 쓰였으니까요. 그래서, 아바위싸가 있습니다. 아바위싸는 바와띠, 있다나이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 바와띠의 3인칭 싱글로 조건법이 되겠고요. 나는 아니다. 이단은 이것을 나타내고 중성 싱글러 노미다티브고요. 민야나는 아까 보셨듯이 중성 싱글러 노미다티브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바다야 남성 싱글러 데이티브 형태고요. 상왓다 땐이냐는 상왓다디 그러시다 이끌다라는 동사의 3인칭 싱글러부터티브가 되겠습니다. 콜라 뺐다는 아까 앞에서 동일하게 이 설명을 드렸듯이 라바티 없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수동태 라바티의 3인칭 싱글러 오터티브 반조태 형태가 되겠고요 미냐에는 중성 싱글러 로카티브 형태가 되겠죠 미냐나의 끝, 에방 이와 같이 메는 아항의 1인칭 싱글러 제너티브고요 미냐랑 동일합니다 중성 싱글러 노미다티브 호우 는 호우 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3인칭 싱글러 i m p e r 명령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또 동일하죠. 마 하지 마라. 라는 의미, 아호 씨는 호우 의 3인칭 싱글러 아우리스트 형태가 되겠습니다. 아호 씨 같은 거할때 뒤에 이가 길어지는 것은 연성 때문인 건 다들 아시고 계시죠? 예. 여기 이상 앞에 y가 붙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자이 부분도 해석을 한번 해보면요 의식은 무아이다 왜냐하면 히 왜냐하면 만약 이 아우 죄송합니다 이게 무그 형성력이 아니라 의식인데요 제가 이걸 바꾸지 못해 이 의식입니다 왜냐하면 이 의식이 자라면자라면 이 의식은 고통으로 이끌어지지 않을 것이다. 없다되기 때문에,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자, 그리고 인연의 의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것이 납했다. 가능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것이 가능하냐 하면은, 이와 같, 나의 의식은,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기를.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지 말기를이라고. 자, 뒤에 동일한 구문이 똑같이 이어집니다. 나스마짜구 미파베 미냐나 않았다. 나스마 미냐나 아바다야 상아타디 나짜 라바디 미냐네 에왕메 미냐나 호두 에방메 미냐나 마 아홉시 띠. 이 부분도 예. 법을 먼저 보시면, 동일하죠? 야스만은야 관계대명사의 싱글러 어플러티브 형태가 되겠고요. 자는 여기서 역사별 의미, 그러나이고, 비카베 남성 플루럴 보커티브고요. 민야나는 의식이란 의미 가지고 있는 단어 민야나의 중성 싱글러 노미나티브 형태가 되겠고요. 안았다는 남성 싱글러 노미나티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야스마는 따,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시대명사라고 제가 썼지만, 엄밀하게는 3층제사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싱글러 어브로티브 형태가 따스마가 되겠고, 윈야낭 예, 중성, 싱글러, 너미너티브, 아바다, 아야는 아바다의 남성, 싱글러, 데이티브 형태, 쌍화타띠 상와따띠. 예, 상월타띠는 이제 3인칭, 싱글러, 현재형, 프레젠트형이 되겠죠. 그리고, 예, 여기서 라바띠, 라바띠 없다라는 동사의 쏭태가 라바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윗년에는 어 중성 생길로 러커티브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보시는 문장은 이전에 보셨던 부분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해석을 한번 천천히 해보면, 그러나 비부들이요, 의식은 무아이기 때문에야스마, 따스마 그렇기 때문에 의식은 고통으로 이끌어진다. 자 그리고 민년의 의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것이 나아라 바뀝니다. 가능하지 않다. 네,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기를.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지 말기를 이라고. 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의식이 무하다라는 설명까지 살펴봤습니다.